가족, 그리고 친구들과 여행을 계획하는 당신, 앞으로 진에어 홈페이지에서 여행친구 기능으로 탑승객 정보를 미리 등록해 항공권을 빠르게 예매해보세요. 여행친구는 최대 8명까지 등록할 수 있으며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 후 별칭과 함께 여권상 기재된 이름, 영문명, 생년월일, 성별, 국적을 동일하게 입력해주세요. 만약 회원 아이디가 있는 경우 인증 시 탑승 완료 후 운임에 맞는 납입 포인트가 자동으로 적립됩니다. 등록한 친구들로 그룹을 구성해보세요. 본인을 포함하여 최대 3개의 그룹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등록한 정보는 항공권 예약 시 탑승객 정보 단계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. 나의 여행친구 탭에서 정보를 바로 불러올 수 있죠. 그룹의 경우 항공권 조회 시 탑승 승객 인원 선택 단계에서 미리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경우 탑승객 수가 알아서 선택되고 이후 탑승객 정보 또한 자동으로 채워져요. 앞으로 홈페이지 항공권을 예약할 때 이 기능을 적극 활용해 보세요.